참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출발 대전대행진의 김준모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줄면서 재난안전문자가 오는 일도 이전보다 뜸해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거리두기에 대한 안내 등등 전달사항이 있다 보니 아직은 조용해질 틈 없습니다. 그런데요, 부산에서는 확진자 발생과 관련한 문자를 하루에 한 번만 발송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다량의 문자 발송이 불편하다는 민원에 따라서 이런 결정을 내린 거라고 하는데, 솔직히 좀 번거롭다 싶을 때도 있긴 합니다만 뭐 이건 개인적으로 설정을 달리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전을 챙긴다는 게 사실 편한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요. 어쩔 수 없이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기도 하는데, 편하게 편하게를 따라가는 이런 길이 우리도 모르게 안전 불감증으로 들어서는 건 아닌지 꽤 조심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안전을 기원하면서 충청의 아침 신고 김준모의 출발대전댕 스페이스 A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섹시한 남자. 안녕하세요. 모두의 행복, 모두의 티비, 모모티비의 김준모입니다. 자, 하루가 또 시작이 됐고요. 열심히 또 달려야 되겠죠. 지난 아재퀴즈 사 탄 문제 기억하십니까? 눈이 좋은 사슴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가 문제였었죠. 눈이 좋은 사슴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많은 분들이 정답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답은 good idea. 왕왕왕왕. 바로 good, 좋다, eye, 눈, deer, 사슴. 눈이 좋은 사슴을 good idea라고 합니다. 사실 아재 퀴즈를 내는 분들 참 아이디어도 good idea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세상에서 이야기가 어렵 그런 문제가 바로 이 아재 퀴즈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아재 퀴즈 오 탄 내드리겠습니다. 우유들 좋아하시죠? 세종대왕께서 즐겨 드시던 우유는 아야 어요 오유. <laughs> 예, 자, 그렇다면 이 우유가 아파요. 우유가 아프면 뭐라고 할까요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자, 우유가 아파요. 아픈 우유를 뭐라고 할까요? 자, 오늘도 한번 아재 퀴즈 생각하시면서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역시 정답은 다음 아재 퀴즈 육 탄 때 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의 행복, 모두의 티비, 모모티비 김준모였습니다.